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밤에는 산방굴사 왔어요. 산방굴사. 제가 밤에 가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 천지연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서귀포 서남부에는 산방굴사가 여기 절하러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기도하러 오시는 분들. 그래서 요 길에는 이렇게 전등을 밝혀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와요, 밤에도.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또 뭐 사람들이 항상 그 많이 한두 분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낮에 오면은 앞에 보문사가 있고 산방사가 있고 위에 올라가면 산방굴사가 있어서, 그리고 앞에 가면 용머리 해안이 있어가지고 사람들 되게 많이 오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서 바라보는 바다 풍경이 진짜 아름다워요. 물론 야경도 되게 아름답죠. 야경은 이렇게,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저는 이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산방굴사 매표소가 원래는 요 바로 앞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밤에는 없어요.
밤에도 돈을 받죠?
밤에는 공짜. 밤에는 공짜.
너무 멋지다, 이런 느낌이.
여기 절이 또 생겼어요. 원래 이게 없었거든요. 네, 원래는 보문사, 산방사 그리고 그 산방굴사였는데 여기 새로 생기면서 저렇게 조명을 해놨더라고요.
너무 예쁘다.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가보겠습니다. <laughs> 또 옆에 오늘 제 지인이 왔습니다.
<laughs> 저 잠깐 나와도 돼요?
잠깐 나와도 돼. 잠깐만.
안녕하세요.
자, 이분이에요, 이분. 어우, 이분도 개그 누나예요. <laughs> 키가 보이시죠? <laughs> 자, 어머니한테 말씀드려 오늘 나왔다고.
엄마 사랑해.
어머니 사랑한다고. 아, 그렇죠. 우리 이렇게 공개적으로 사랑한다는 거, 그렇죠. 말씀드려야 됩니다. 네. <laughs> 제가 여기 새로 생긴 지는 꽤 됐어요, 사실. 근데 제가 이 길을 밤에 간 적은 없었는데 여기가 조명을 되게 이쁘게 해놓으셨더라고요. 오, 좋다. 밤에는 이렇게. 제가 사실 여기 절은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짜잔. 여기 산방산에는 사람들이 이 산방굴사가 있기도 하지만 그냥 또 바다 풍경도 너무 아름답고 그래서 항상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제주 누나.
네네네.
<laughs> 저기 제주 누나들이 좀 많아요.
2주차 누나입니다.
아, 네, 2주차 누나입니다. 개그감이 막 살아있어요, 사람들이. <laughs>
아, 너무 좋다, 진짜.
그쵸, 그쵸. 계단이 좀 많아요. 아직은 좋을 때예요. <laughs> 제 산방굴사가 계단이 엄청 많거든요. 우와, 저거 봐.
너무 멋있다.
오, 멋있다, 멋있다. 제 카메라로 좀 담기가 힘든데. <laughs> 되게. 와, 이쁘다, 색깔.
와, 근데 진짜 저 산방산 너무 이뻐요. 밤에 봐도.
너무 웅장하죠, 그죠?
와, 진짜 그랜드 캐년이라고 하시는
그렇죠, 그 그랜드 캐년 진짜로. 와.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산방산 게스트하우스에 묵었었거든요. 그게 너무 좋았었어요. 산방산 밤에 이렇게 여기서 종 치시면은 그 소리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아, 좋다.
조금 힘들긴 해요, 근데. <laughs> 아, 오, 역시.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2주차는 다릅니다. 2주차. <laughs> 제가 오면서 이름을 보니까 여기는 광명사라고 하네요. 이름이. 와, 멋있다, 그죠? 오.
와, 진짜. 와, 뒤에 산이 너무 이쁘다.
제가 낮에도 한번 와볼게요. 그쵸, 그쵸. 너무 멋있어, 그죠?
와.
웅장해. 요즘엔 카드 세대라서. 아, 여기도 이렇게 부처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는 광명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절을 가보겠습니다.
난 전설의 고향 같은 거 나올 텐데.
그러니까 전설의 고향. 무서운 거 아니 그러면? <laughs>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오, 여러분, 저는 광명사 내려가는 길을 가고 있어요. 오, 조명 색깔이 바뀌어요. 그죠?
어? 진짜로?
부처님들 색깔이 빨개졌어요. 약간 좀. 여기 멋있네요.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면서 가겠어요.
마음속으로, 그렇죠. 로또.
연봉.
<laughs> 여기 회사가 알아야 될 텐데. <laughs>
아, 너무 멋있다.
아, 좋다. 또 너무 밤에는 혼자 오시는 건 좀 위험하시고요. 아, 그러니까 좀 무서울 수 있으니까. 저는 뭐 좀 한 번씩 자주 오기는 하는데, 좀 이렇게 가족끼리 오시는 걸 저는 추천해드립니다. 연인이나 연인.
저희는 연인은 아니고 가족도 아니지만.
<laughs> 여기가 으슥해요. 아니면 친한 지인, 친구, 누나, 오빠. <laughs>
아, 난디따 오면 여기 꼭 와야겠다. 그 인도 친구.
인도 친구 진짜 여기 딱이에요. 왜냐면 여기는 진짜 절이 많으니까.
와.
근데 인도 친구도 그 뭐지? 좀 이렇게 <laughs> 가볍게 오라고 해. 가볍게. <laughs> 자, 저희는 다시 내려와서 산방굴사 이제 그 보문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입구에서 왼쪽으로 가면 광명사, 오른쪽으로 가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보문사, 산방사, 산방굴사를 갈 수 있는 그쪽 입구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여기 보문사로 들어가서 위로 올라가는 코스가 있거든요. 저는 글로 자주 가요. 여기는 또 큰 부처님 있으시거든요. 그리고 여기 봐봐요. 뭔가 이렇게 철학적인 그대는 누구인가. 저는 개그 이모입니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노잼 이모요. <laughs> 여긴 대웅전. 자, 지금은 안 보이는데 이 여기 보문사에서 바라보는 바다 풍경이 사실 진짜 아름답거든요. 여기 낮에 꼭 오셔야 돼요.
꼭 오겠습니다.
저랑 같이 와요. 저랑 같이.
아, 너무 좋아요.
그죠, 그죠. 탄내나, 탄내나.
아, 너무 멋있다.
와, 멋있다. 아, 여러분, 제가 이 카메라가 이걸 담지 못하네요.
핸드폰만 좋아.
와, 지금 별 봐봐요, 쌤.
<gasps> 와, 별이 보여요.
멋있지? 별이 엄청 많죠, 그죠?
아,
와, 멋있다. 여기, 좋아요.
대리님 저 후레쉬 한번 이렇게 해서 찍어도 될까요?
좀 켜주세요. 지금 나 너무 어두워요.
아, 그러면은 제가 사진 하나만 찍고 바로.
켜도 돼. 알겠습니다. 쌤 빛에 내가 뭐지? 약간 그 옆에서 이렇게 얻어하게 얻어서. 와, 너무 멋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와, 조명별.
나오나요, 조금? <laughs> 좀 나오나요?
<laughs> 나와요, 나와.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진짜 실제로 봐요. 이 별이랑.
그니까 제주도는 이 맛에 오는 거죠, 그죠?
진짜.
이 봐봐, 별 많은 거 봐봐.
그래, 이런 자연의 맛. 그리고 여기 그 미니 불상인 거예요?
여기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이거 자기 이름 써 있거든요.
아,
다 이렇게 내가지고 기도하시는 거더라고요.
아, 정말.
여기 앞에는 또 이렇게 뭐더라? 무슨 저분 보니 머리 이렇게 만지면서 기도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요즘엔 또 코로나 때문에 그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자, 저희는 또 올라가 볼까요?
좋습니다.
네. 포기하고 싶다.
브이로그를 위해.
브이로그를 위해. 아, 포기하고 싶다. <laughs> 여기가 자, 처음이 고비입니다. 열심히 가봅시다, 우리.
아, 진짜 덥네요.
덥죠? 내가 말했잖아, 여기 땀난다고. 여러분, 저희는 이제 보문사를 지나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자, 매표소를 향해서. 심지어 쌤, 우리는 여기 공짜예요, 이제. 매표소 직원분이 퇴근하셨어요.
가성비 좋네요.
<laughs> 가성비 좋죠. 여러분, 여기 가성비 짱입니다. 도미나리나 그런 것도 없어도 돼요. 그냥 숨이 차서 힘들 뿐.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져요. 힘들어가지고.
<laughs> 아, 지금 내 연봉 신경 쓸 이게 없어요.
없어, 없어. 그리고 짧아요, 코스가. 자, 계단부터.
진짜 그만하고 싶을 때쯤 끝날 것 같아요.
그만하고 싶을 때쯤 끝나요. 아니야. 그만하고 싶을 때는 지나. 계속 그만하고 싶어. <laughs> 이 브이로그 그렇게 계속 어둡기만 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어차피 뭐 저 혼자 보기 때문에 <laughs> 거의 저 혼자 그러니까 저희가 거의 그냥 거의 혼자 방송하는 거라 <laughs> 저희 가족, 지인, 친구들을 위해서 <laughs> 그 사람들도 안 보는 것 같긴 해.
아, 이게 안 잡혀요. <laughs> 저도 봐야 되니.
<laughs> 내가 다 봐. <laughs> 아이고, 아유, 좋다. 아유, 공기가 안 쉬워, 안 쉬워요.
여기가 엄청 쉬운 코스는 아니네요.
그리고 공기가 그래서 시원해졌어요.
아, 근데 추운 느낌을 못 받겠어요.
좋다, 좋다. 그죠? 자,
목도리 좀 가방에 넣을게요.
네, 쌤, 여기가 매표소라는 거.
<laughs> 아직 3분의 1.
<laughs> 그러니까 입구라는 거예요, 여기가. <laughs> 자, 입구까지 다 왔습니다.
선생님 물 드실래요?
좀만 주세요.
예전에 여기 좀 돌이 떨어져가지고 여기 안전모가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안전모 한동안 쓰고 다녔는데 여기 위에 공사를 좀 하셔가지고 좀 이제 안전모 없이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배부르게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배부르게 오면 그거죠. 이제 소화되는 거죠. 힘들지만. 저희 배 부를까요? 배부르잖아, 그죠? 네. 배부를 때 와야 됩니다, 여러분. 힘듭니다. <laughs> 예, 저는 지금 산방굴사 안에 왔고요. 네, 여기 앉아있으면 되게 마음이 편안해져요. 여기 보면은 옆에 이렇게 초를 많이 켜놓으셨어요. 여기도 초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렇게 약수 먹을 수 있게 있어서 낮에 오면은 제가 약수를 먹기도 해요. 사람들이 이렇게 초를 많이 밝혀놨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부처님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산방굴사 부처님이세요. 좀 부처님한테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너무 귀엽게 생기셨어요. <laughs> 부처님, 저 왔어요. 저 오랜만에 왔죠? 네. <laughs> 제가 좋아하는 부처님이에요. 부처님, 저 또 낮에 올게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 보면은 조그마한 부처님들도 있으세요. 원래는 저렇게 조그마한 부처님 많지 않았었는데 좀 많아졌네요. 그리고 이렇게 불을 많이 밝혀놨어요. 좀 경건한 마음이 들어요. 네, 근데 저는 사실 부처님이 너무 귀엽게 생기셔가지고 <laughs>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냥 정말 편안하시다는 말? 그 말이 맞더라고요, 저한테는. 여기 그리고 그 앞전에 다녀가신 분이 또 향을 키워놓으셨네요. 사랑합니다. 부처님, 올 한 해는 좀 코로나가 조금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이걸로 일상이 너무 사람들이 힘들어가지고요. 올해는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할 수 있게, 더 밝고 건강하고 즐겁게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처님. 저는 그러면 이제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짜잔. 저 벤치에 앉아서 바라보면은 부처님이 이런 모습이에요. 보통 낮에 오면은 저기 왼쪽 편에서 이제 막 법문해 주시고 그러거든요. 불경 외워주시고 여기 사람들이 앞에서 그 108배 하고 그래요. 요 옆에 보면은 방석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방석 빼놔가지고 그 108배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저는 여기 오면은 그렇게 마음이 편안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제 여기를 저도 막 힘들게 올라왔는데 그 어떤 여자분께서 그 목발을 짚고 이제 좀 다리가 좀 불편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올라오셔서 제 옆에 앉으시더니 막 우시는 거예요. 막 엄청 서럽게. 근데 막 무슨 얼마나 힘든 일이 있으셨길래. 근데 여기 와서 그렇게 우시면 아마 마음이 좀 편안해지시나 봐요. 되게 되게 막 그냥 막 앉자마자 목발 내려놓고 막 펑펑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아 얼마나 힘들면은 여기 와서 이렇게 우실까, 이렇게 울기 위해서 여기 올라오셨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저도 사실 약간 고민이 있고 힘들어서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아 왠지 나보다 더 엄청 힘든 고민이고 되게 숙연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가 그러니까 낮에 오든 밤에 오든 뭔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여기 제주도 오시면 여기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올라오다 보면은 여기 삼신 할머니가 <laughs> 여기 오면은 <laughs> 그 아이를 잘 점지해 주신다고도 적혀 있더라고요. <laughs> 저는 뭐 그걸 기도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아무튼 와서 건강과 안녕을 기도하고 갑니다. 여러분 올 한해 정말 건강해지셨으면 좋겠고 코로나도 아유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내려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가면서 또 개그 누나와 개그 이모가 <laughs> 아니 개다 누나 이모 이제 <laughs> 누나 <laughs> 친구 할까 친구 개그 친구 할까?
아직은 20대랍니다.
에이 <laughs> 전
47년생.
<laughs> 저는 40대인데 부럽다. <laughs> 아 부럽다 20대 누나 부러워요. <laughs> 네네. <laughs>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봐요.